본 방송은 광고, 후원, 협찬 없이 제 사비로 제작한 영상이며 주관적인 입맛 차이가 있을 수 있다는 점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맛있는 짬뽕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지 달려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무한긍정TV 씨피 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찾아온 곳은 광주광역시 임곡동에 위치한 고기짬뽕이 참 맛있다고 소문이 자자한 짬뽕 전문점 임곡반점입니다. 고기짬뽕을 주문하자마자 양단충과 깍두기가 준비되고 주방에서 기분 좋은 웍소리가 들리기 시작합니다. 고기짬뽕 만원. 주문한 지 팔 분 만에 기분 좋은 짬뽕 향을 그윽하게 풍기며 등장한 고기짬뽕. 검정색 그릇에 빨간 짬뽕이 푸짐히 들어있고 대파가 고명으로 올라간 비주얼 굉장히 먹음직스럽습니다. 조심스럽게 국물 한 숟가락으로 맛을 확인해봅니다. 이야, 깊이 있는 묵직한 국물 훌륭합니다. 와탕카입니다.
와탕카!
조심스럽게 면을 들어 올려봅니다. 가늘고 쫄깃한 면발이 탱글탱글합니다. 간간하고 풍미 좋은 깊은 짬뽕 국물을 잘 머금고 있습니다. 돼지고기, 당근, 양파, 대파, 배추, 버섯 등으로 구성된 고기짬뽕. 굉장히 신선하고 고소한 돼지고기의 맛과 기분 좋은 식감이 좋습니다. 면과 함께 먹는 짬뽕 내용물의 맛이 정말 기가 막힙니다. 무엇보다 더 맛있는 건 역시 고기와 먹는 면이죠. 고기와 함께 먹는 면 훌륭합니다. 과하게 자극적이지 않은 국물이 과하게 염도가 높지 않고 은근히 칼칼한데 국물의 진함도 좋고 구수함도 좋습니다. 애호박 돼지찌개를 먹고 있는 듯한 느낌도 들었습니다. 이런 훌륭한 국물로 혈중 짬뽕 농도를 올릴 수 있다는 것은 행운이지요. 광주광역시 임곡반점에서 만난 고기짬뽕 제 점수는요.
와탕카!
듬뿍 들어간 신선한 돼지고기도 참 훌륭하고 매력 있는 가늘고 쫄깃한 면발도 좋고 사장님의 내공이 느껴지는 풍미 좋은 깊은 국물도 훌륭하고 부족함 없이 튼실하게 들어있는 짬뽕 내용물도 굉장히 훌륭하고 전체적인 짬뽕 밸런스가 굉장히 훌륭했던 맛있는 짬뽕, 광주광역시 임곡동에 위치한 임곡반점 이야기였습니다. 꼭 한번 방문하셔서 제가 느꼈던 묵직한 감동 한번 느껴보시는 거 아주 강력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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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천하겠습니다. 무한긍정티비에서는 여러분들에게 제보를 받습니다. 맛있는 짬뽕 맛집 제게 꼭 알려주시면 제가 달려가서 여러분들께 안내해드리는 영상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어깨 조심하세요.